안녕하세요. 황금항아리 금동윤입니다. 여러분, 대면 상담 신청을 정말 많이 해주셔가지고 일부 초과 신청자들을 위해 사월 구일 대면 일정을 추가했어요. 아직 사월 십육일 대면 상담은 두 자리 정도 남아있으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이메일로 신청하신 후에 신청 내용을 댓글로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꼭 취업 준비생이 아니시더라도 이직을 준비하시거나 현직에서의 커리어 패스를 고민하시는 분들 편하게 상담 신청 부탁드릴게요. 지난번에 해보니까 시간이 많이 부족해서 가능하면 여러분이 준비해온 큐 앤 에이 세션 위주로 진행할 예정이고요. 상담 신청하실 때 가능하면 많은 정보를 담아 저에게 송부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제가 상담을 하다 보면 정말 공통적으로 가장 먼저 물어보시는 질문들이 있어요. 그 첫 번째가 뭐냐면 도대체 어떤 자격증을 어떻게 취득해야 외국계 금융권, 컨설팅, 아니면 금융권의 취업이 가능할까요? 자, 예를 들면 제가 씨에프 레벨 원을 취득하면 어느 수준의 아이비 은행에 취업이 가능한가요? 자, 이런 질문들의 공통적인 문제는 뭐냐면 외부 취업 환경에 대한 분석이 없다는 거예요. 외부 취업 환경에 대한 분석이란 여러분이 진입하고자 하는 산업의 최신 트렌드가 무엇인가, 그리고 주도하는 기업은 어디인가, 또 이 산업에 영향을 주는 주변 산업은 무엇인가, 이런 거시 환경적인 리서치부터 어떤 기관이 어떤 포지션을 보유하고 있으며 그런 포지션이 요구하는 기술들은 무엇인가, 이런 세부적인 부분들까지 완벽하게 이해를 하신 뒤에 본인이 그 기술들을 보유하고 있는지 확인하고 없다면 무엇을 통해 보완할 것인가, 이런 사고의 흐름이 필요하다는 이야기예요. 예를 들면 본인이 경제학을 전공하고 금융 관련 활동을 대학교 내내 해왔어요. 그러면 씨에프에이를 준비할 게 아니라 외국어와 컴퓨터 관련 기술을 열심히 연마를 해야 균형 잡힌 인재로 회사에 어필이 가능하다는 거죠. 반대로 공학을 전공한 학도시라면 난이도가 있는 금융 자격증 씨에프에이나 에이아이씨피에이가 되겠죠. 이런 자격증을 취득해서 거꾸로 금융 역량도 보유한 균형 잡힌 인재라는 내용을 이력서에 강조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컨설팅과 금융권에서 요구하는 기술들을 정리를 해보면 기본적으로 회계, 모델링을 포함한 금융 데이터 분석, 외국어, 당연히 영어는 필수고 중국어, 스페인, 일본어 등을 할 줄 아시면 굉장한 플러스예요. 네 번째는 컴퓨터죠. 마이크로소프트 관련한 기술만 보유한 분들이 대부분인데 프로그래밍 언어까지 다룰 줄 알면 엄청난 도움이 돼요. 특히 최근에는 모든 산업의 준법, compliance 관련 내용이 강조되고 있는데 이런 부분은 취준생들은 잘 모르지만 여러 거꾸로 강조하게 되면 일반적인 지원자들과 차별화를 할 수 있는 아주 중요한 포인트가 되겠죠.
또 골프, 음주 가무 같은 영업에 필요한 스킬을 보유하고 계시면 사실 면접에서 상당히 높은 점수를 얻게 돼요. 실제로 영업을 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금융권 영업의 핵심은 상품이 아니라 사람이에요. 사람이 좋아야 그 서비스를 이용하는 거죠. 그래서 상대방에게 호감을 주는 외모, 말투, 그리고 함께 할 수 있는 활동, 골프가 대표적이죠. 이런 기술들을 보유한 인재가 취업에 성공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저만 하더라도 후배들 뽑을 때 업무 역량이야 서로서로 다들 잘한다고 써놨기 때문에 함께 무엇인가 이야기할 수 후배를 더 선호하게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오늘 정리를 해드리면 내가 가고 싶은 회사가 원하는 핵심 스킬이 무엇이 있으며 부족한 스킬을 어떻게 보완할 것인가, 이런 부분에 대한 고민을 먼저 선행하고 실행 계획을 세우셔야 된다는 거예요. 또 다른 소프트 스킬을 통한 차별화를 어떻게 할 것인가, 이 부분에 대해서도 추가적으로 고민해 보시기 바랍니다. 대면 상담하시는 분들은 상담 때 제가 필요해 보이는 부분들을 좀 알려드릴게요. 여러분, 금융 자격증을 무슨 로켓 사이언스 같은 미래 선도 기술로 착각하시면 절대 안 된다는 말씀이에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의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그리고 댓글과 이메일 문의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